자, 이번 문제는 우리가 이 면적을 구하는데 우리가 한쪽, 한쪽 부분만 우리가 뜯어서 보겠습니다. <laughs> 한쪽 부분 뜯어서 보게 되면 이렇게 돼 있고요. <laughs> 자, 이렇게 <laughs> 이렇게 된다고 보게 되면 현재 이 각이 육십 도가 되는 거니까요. 육십 도가 되고 여기도, 여기도 육십 도가 되고 여기도 육십 도가 되겠죠. 그럼 이 직선은 그러면 이제 우리가 길이 육십 도니까 y는 루트 삼의 x라고 우리가 볼 수 있겠습니다. 이렇게 돼 있겠고요. 접점을 보게 되면 이 접점은 이제 우리가 <laughs> 접점은 접점을 우리가 포물선이라고 돼 있고 이렇게 돼 있으니까 우리가 반지름이 현재 이가 되겠죠. 반지름 이가 되니까 이 점을 우리가 일 루트 삼이라고 둘 수 있겠습니다. 왜냐하면 이 원의 반지름이 이가 되는 거기 때문에 이 점이 일 루트 삼 이렇게 나올 수 있겠네요. 자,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 포물선을 보겠습니다. 포물선을 우리가 y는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b라고 놓고 보게 되면 일단 일 루트 삼을 지나는 거니까 루트 삼은 일단 a 더하기 b가 되겠고요. 이것을 미분하게 되면 y'은 이에이엑스가 되는데 일일 때 기울기를 봐야 되겠죠. 일일 때 기울기 이에이가 되고 그때 기울기가 현재 루트 삼이 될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것은 a가 이분의 루트 삼이 되고 b도 이분의 루트 삼 이렇게 될 수 있겠죠. 자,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쪽 이 한 부분 면적만 보겠습니다. 이 한 부분 면적은 integral 영부터 일까지 포물선은 현재 우리가 이분의 루트 삼에다가 x제곱 더하기 일 되겠고요. 아래 거는 현재 우리가 루트 삼 엑스 이렇게 되겠죠. 루트 삼의 x dx 이렇게 될 수 있겠습니다. 이것은 이제 우리가 이분의 루트 삼을 앞으로 빼버리게 되고 영부터 일까지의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일 dx 이렇게 되기 때문에 그래서 풀어주게 되면 삼분의 x 삼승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x의 영부터 일까지가 되기 때문에 대입하게 되면 삼분의 일만 나오겠죠. 앞에 이분의 삼 있으니까 우리가 이쪽 한 부분의 면적이 현재 우리가 육분의 루트 삼이 되겠고요. 양쪽이니까 곱하기 이가 되겠고요. 그 다음 이것이 여섯 개가 있으니까 또 곱하기 육이 되겠죠. 우리가 구할 정답은 이분의 이 루트 삼이 정답이 나올 수 있겠습니다. 정답은 일 번 되겠습니다.